먼저 쇼핑몰 다마고치에 신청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545명이라는 많은 분께서 신청서를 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20분 정도 면접을 보고 3분을 선정하여 이분들에게는 2달 동안 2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만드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합니다. 많은 분께서 신청해 주셨지만 또 탈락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만약에 이 다마고치 컨텐츠가 잘 되면 2편, 3편 계속해서 고수분들을 모셔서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선정되지 않으셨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통해서 또 간접적으로 배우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람을 많이 이렇게 또 추렸잖아요.
네.
그래서 전화를 저희가 한번 직접 드려볼까요?
네, 직접 바로 해보죠.
네, 어떻게 <laughs> 반응하시는지도 궁금하고 또 진짜 실제로 전화 드렸을 때 좋아하실지 아니면 무덤덤하실지도 궁금한데, 와, 이분은 파이님 잘생기셨어요, 팬이에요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laughs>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어떤 눈을 가지고 계시는지 제가 궁금한데, 이건 사심으로 뽑으신 거죠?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냥 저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네. 네. 말도 안 되는 글을 적어주셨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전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저 돈버는형님들 정윤진인데 그 창업 다마고치 신청해 주셨는데 서류 합격했다고 연락드렸습니다.
네. 진짜요?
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1545명 중에서 20명 뽑는데 거기에 이제 통과되셔가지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그러면 저 파이님을 볼 수 있는 건가요?
파이님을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아, 네, 저 파이님 엄청 팬이거든요.
아, 진짜 정말 실례인데 그 파이님이 뭐가 좋으신 거예요?
<laughs> 그냥, 잘생기시고 설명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좋아해요.
네, 뭐 씁쓸한데 알겠습니다. 저희가 문자 드릴 텐데 면접을 통과하셔야지 다마고치 되시는 거여가지고 면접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
네. 혹시 면접 팁 같은 거 있나요?
면접팀은 일단은 파이님한테 잘 보이면 또 좀 나름대로 점수가 있겠죠.
아, 네, 그 파이님 좋아하시는 거라.
파이님 좋아. 파이님 뭐 좋아하세요?
저요?
예.
저는
목소리 한 번이라도, 네.
아,
<laughs>
네?
자, 바꿔드릴게요.
<laughs>
잠시만요.
네.
팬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저 <laughs> 이런 리액션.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뭐, 예, 뭐 그냥 예, 열심히 하실 것 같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예.
아, 진짜 무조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예, 그거를 좀 예, 증명할 수 있게끔 면접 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자세한 건 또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파이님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네요.
덜어 있습니다.
아, 진짜 이해가 안 된다.
<laughs> 아니, 네.
아, 예. 와, 이분은 지원서를 6장을 쓰셨네요.
그렇죠.
와, A4 완전 빠듯하게 6장을 다 쓰셨어요.
야.
근데 여기서 좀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아, 그거 보셨네요.
예, 쇼핑몰로 돈을 벌면 뭘 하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에 첫 번째로 어머니의 납골당 안치실이 돌아가셨을 때 당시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영락공원의 제일 지하, 제일 낮은 보관함에 안치되었는데 사방에 트여있고 자유로운 수목장으로 옮겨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해외여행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더 늦기 전에 온전히 제가 모든 비용을 부담하여 할머니와 삼촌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적어주셨는데 좀 마음이 좀 그랬어요. 예, 그래서 참 돈을 벌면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적어주셨고, 또 다마고치 선정되면 잘할 것 같은 이유도 엄청나게 많이 적어주셔가지고 일단 이분은 제가 정말 성실성에 대해서는 1,500명 중에서 1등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 허지현님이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그 돈번 형님들 정윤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창업 다마고치 신청해 주셨는데 그 너무 많이 글을 적어 주셔가지고,
네. 네네. 아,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아, 네, 그래서 글을 잘 읽어봤고 그 저희 면접까지 이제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네네. 진짜요?
그 경쟁률이 1,500명 정도 신청해 주셨는데 이렇게 많이 써주신 분은 몇 분 안 되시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저 정말 진짜 열심히 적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면접까지 가면 또 다른 분들도 여러분들 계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뵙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연락 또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파이님이 뽑으신 분들 중에서 그나마 못하실 것 같은 분을 뽑았는데 이분은 일단 긴급 출동 기사님이신데 연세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좀 웃기게 많이 적어주셨어요.
야. 네.
본인을 비주얼적으로 잘생기셨다고 적으셨는데 과연 무슨 생각으로 잘생기셨다고 적었는지도 궁금해서 제가 이분 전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전 잘생긴 것 같아요.
아, 뭐 외모로 제가 판가하기 그런데, 예, 제가 일단 전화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혹시 그 한승로 님이신가요?
네? 네, 누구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돈번 형님들 정윤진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창업 다마고치 그 서류 합격하셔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
제가 합격했다고요?
아, 일단 서류 합격했는데 1,545분 중에서 서류 합격 이제 20분 뽑는데 거기에 이제 당첨되셔서 전화드렸습니다.
와, 정말, 정말.
여기 글을 이제 비주얼로 좀 잘생기셨다고 하셨는데 사진으로는 또 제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가지고.
저 정윤진 대표님이랑 찍은 사진 보내드릴까요?
아, 저랑 찍은 사진 있으세요?
네, 저번에 첫 번째 책 부의 변곡점 할 때 저희 딸내미한테 책에 글도 써주시고 사진도 같이 찍고 그랬어요.
네. 와. 와, 대박이네요.
저 정윤진 대표님하고 그때 꼭 옆에 같이 한번 앉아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아, 근데 또, 예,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저는 이거 제가 뽑은 게 아니라 파이님이 뽑으신 분이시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저는 아예 모르고 파이님이 뽑아가지고 이분 잘하실 것 같다고 주셔가지고 제가 전화를 드린 거여가지고 면접까지 가셔서 잘 합격하셔야지 다마고치 되거든요. 그래도 경쟁률이 500대 1인데 그래도 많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저 이거 지금 꿈 같아요.
진짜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 면접하는 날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와, 이런 운명이 있네요.
대박이네.
와, 제 책 출간할 때 오셨던 분인데 저는 이분이 누군지 사실 모르거든요.
네.
근데 파이님이 뽑으셨는데 또 이런 인연이 있네요.
이게 운명이란 거죠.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런 게 있죠.
그러면 나머지 분들도 연락을 다 돌려가지고 일단 20분 뽑아서 예, 일단 공지해 드리고 다음 주에 면접을 통해서 실제 3명까지 한번 뽑아보죠.
네. 네, 좋습니다.
네, 하여튼 서류 검토하시고 전화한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또 다음 또 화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